다시 한번 어기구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회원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설, 설 명절 잘 하시고 새해에는 여러분들 소망하시는 일 모든 일 잘 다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름은 어기고 약속은 지키고 물고기요 저를 잘 활용해야 회원조합이 잘 됩니다. 그렇죠? 네, 저는 뭐 짧게 하겠습니다. 여기 그 나눠드린 그 블로시에 제 인사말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그 무조건 우리 이채익 이사장님 편입니다. 그리고 문청도 회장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이채익 이사님 오셔가지고 우리 회원조합의 새로운 비전과 뭐 오늘 뭐 저기 조합 카드 노래도 있다고 그래요.
그렇죠.
이런 걸 다시 다 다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우리 회원조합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 아주 귀한 자리인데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어기지 않고 국회에서 우리 이성규 우리 형님과 함께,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국회의원님이 이성규 의원입니다. 형님과 함께 회원조합의 발전을 위해서 정책적, 제도적 모든 지원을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비전 축하 모든 것 다 어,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건강과 행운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바쁘신 일정에도 오늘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기 위해 또 걸음해 주신 어기구 위원장님 다시 한번 말씀 감사드립니다.